제네시스 지비 세븐티의 실내를 자세히 살펴보면 바로 이것이 보이는데요. 스탠다드 모델에서도 보이고 스포츠 모델에서도 보이는 이것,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이것의 정체는 무엇인지 혹시 아시나요? 오늘은 제네시스 지비 세븐티의 숨겨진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다 많은 제네시스 지비 세븐티 관련 소식은 제네시스 지비 세븐티 클럽을 통해 확인 가능하십니다. 출시일까지 카페 회원분들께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나아가겠습니다. 이것은 스티어링 휠 옆에 있는 센터 fascia 구석진 한켠에 위치해 있겠는데요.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이것의 정체에 대해서 궁금증과 또 이것의 정체에 대해서 여러 의견을 제시해 주었는데요. 한 네티즌은 영화에 보았던 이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제시를 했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에이, 설마 아니겠죠? 이보다는 좀 더 현실적인 의견을 제시해준 네티즌도 있었는데요. 한 네티즌의 말에 의하면 스마트 지문 인증을 적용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의견이 사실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닌데요. 이천십팔 년 광저우 국제 모터쇼에서 공개된 현대자동차의 사 세대 셩다에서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셩다는 우리나라에서는 산타페로 알려져 있겠습니다. 아무튼 광저우 국제 모터쇼에서 세계 최초로 자동차 도어 개폐 및 시동이 가능한 스마트 지문 인증 출입 시동 시스템이 적용되었다고 하는데, 이미 내부 사진을 보면 시동 버튼이 있는 걸로 봐서는 이것도 좀 맞다고는 어렵겠죠. 그렇지만 이 사진을 보면 또 헷갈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무엇일 것 같은가요? 네, 확인해본 결과 이것은 실내 공기 센서가 되겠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미세먼지에 대한 걱정과 관심은 일상을 넘어서 있겠는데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자동차와 관련된 쪽으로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자동차 실내는 미세먼지로부터 비교적 안심할 수 있는 청정지역으로 여겨졌습니다. 이유는 단순히 창문을 모두 닫아 실내를 밀실로 만들고 공조장치를 내기 순환 모드로 두면 미세먼지로부터 안전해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었는데요. 하지만 자동차 실내가 완벽한 밀실이 아닐 뿐더러 기존의 공조장치 필터로는 미세먼지를 완벽하게 걸러내기가 어렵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는 시기에는 자동차 관련 휴대용 공기청정기의 판매량이 부쩍 늘어나는 모습이 많았습니다. 참고로 미세먼지는 입자가 미세하고 유독물질이 혼합되어 있어 인체에 유해한 유독성 먼지를 말하는데요. 이천십삼 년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미세먼지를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을 정도로 그 유해성이 매우 심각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휴대용 공기청정기 역시 완벽하지 못하다는 지적이 있는데요. 그 이유로는 센서에 있겠습니다. 측정에 있어서 정확성이 떨어지며 센서의 오염으로 인해 미세먼지 농도 측정의 신뢰도 하락이 생길 수 있다는 의견이 있는데요. 그로 인해 청정기의 부정확한 작동이 될 수 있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실내 공기 센서를 통해 지능형 공기청정 시스템의 정확성을 한층 더 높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러한 기술은 이미 앞서 출시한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에 적용된 기술로서 유독 제네시스 지브이세븐티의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에서 돋보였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현대자동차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 새롭게 개발된 공기청정 시스템은 기존 시스템과는 다른 점이 있다고 말했는데요. 크게 센서와 필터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있겠습니다. 기존 자동차에 탑재되었던 공기청정 시스템과 시중에 나와 있는 휴대용 공기청정기의 센서는 대부분 광산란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센서의 오염으로 인한 정확성 및 신뢰도 하락이 생길 수 있다는 단점이 있겠는데요. 하지만 현대자동차가 개발한 시스템은 레이저빛 방식으로 적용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정확도가 더 높아졌으며 센서가 오염될 일 역시 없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겠는데요. 이미 앞서 출시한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의 공기청정 시스템을 살펴보면 히터 및 에어컨 시스템이 켜지면 실내 공기 상태를 좋음, 보통, 나쁨, 매우 나쁨으로 총 네 단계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작동 원리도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공기청정 시스템 아이콘을 터치하면 이십 초 동안 공기청정 시스템이 작동하겠는데요. 일 회 공기청정 시스템이 이십 초 동안 작동한 후에는 공기 상태에 따라 공기청정 시스템이 작동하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제네시스 지브이세븐티의 실내 공기 센서 위치가 잘 보이게 된 것은 사람의 호흡기 위치와의 유사성을 바탕으로 정확한 미세먼지 농도 측정을 위함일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물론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외부 빛을 차단시켜야 하기 때문에 센서 주변이 어둡게 만들었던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현대자동차는 신규 공조 시스템으로 After Blow, Multi Air Mode, 실내 미세먼지 상태 표시 기술 등의 다양한 공조 관련 신기술을 도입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이번 제네시스 지비 세븐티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앞서 출시한 신형 투싼의 공조 관련 기술을 살펴보면 새로운 미세먼지 관련 기술인 실내 미세먼지 상태 표시 기능은 차량의 내부 공기를 실시간 파악하고 미세먼지 농도를 측정해 공조 시스템 화면을 통해 운전자에게 상태를 알려주는 방식인데요. 정확한 수치와 함께 미세먼지 농도 및 오염도를 네 가지 색상으로 구분을 해 직관적인 정보를 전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밖에 앞서 출시한 차량들에 먼저 적용된 공조 청정 모드도 최근 한층 더 발전을 이뤄낸 것으로 평가됩니다. 무엇보다도 한 번쯤 공조 시스템의 바람 세기에 불편함을 느낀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 신형 투싼은 이러한 불편을 개선하고자 Multi Air Mode 기술을 개발했으며 이번 신형 투싼에 적용시켰는데요. 단순히 송풍구의 디자인을 바꾼 것이 아니라 대시보드 곳곳에 바람을 균일하고 은은하게 내보내는 multi air slot을 추가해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생각하자면 무풍 에어컨처럼 작동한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최근 현대자동차는 정말 많은 것들이 변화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중 탑승자를 위한 세심한 기술들까지도 정말 많은 변화가 되었는데요. 제네시스 지비 세븐티는 어떻게 새로운 공조 시스템을 적용시켜 출시를 할지 사뭇 기대가 되겠습니다. 단순히 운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술에만 끝나지 않고 그 안의 공간 속 환경까지 생각한 기술이야말로 미래지향적인 앞으로의 소비자들의 안전을 위한 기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제네시스 지비 세븐티가 새로운 기술이 도입이 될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이상 제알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